제주도 도착해서 하룻밤 자고 어, 아침에 일어났는데 어제 좀 피곤해 가지고 꿀잠을 좀 잤습니다. 풍경을 잠깐 보면 구좌읍인데 뭐 보시다시피 이렇게 한적하고 조용하네요. 저기 멀리는 풍차도 돌아가고 그렇게 있습니다. 한 육백 킬로미터 정도 주행을 레이와 했는데 비도 저녁에는 좀 맞고 해가지고 상태가 좀 깨재재합니다. 충전 시간이라든지 거리라든지 이런 게 조금 아쉽긴 하지만 제주에 도착해 가지고 이렇게 보니까 전기차의 이점인 출력이라든지 정숙성이라든지 이런 게 뛰어나니까 장거리 충전에서는 불편하기는 하지만 주행에서는 전기차의 장점을 많이 보여주는 레이네요. 숙소 주위의 풍경들은 이렇습니다. 제주도의 특징이죠. 돌들을 쌓아서 돌담을 만들어 놓고 이런 거 보면 아, 제주도에 왔구나 이런 게 좀 느껴집니다. 오늘 날씨는 청량하게 좋은데 바람이 조금 차갑긴 하네요. 서울 쪽보다는. 낮에는 좀 돌아다니고 저녁에는 요 자리에 차를 세워 가지고 불 피워서 캠핑 준비를 하면 될 것 같습니다. 오늘 또 제주도에 왔으니까 또 열심히 돌아다녀 보겠습니다. 차박을 하려고 이제 세팅을 지금 했어요. 테이블 옆으로 해가지고 요 꼬리 텐트를 이렇게 쳤습니다. 햇빛도 막아주고 제법 이제 모양새가 나오죠. 침낭 깔고 해서 크지는 않은 하루긴 한데 쓸만한 용도로 되네요. 잔디 위에 이렇게 또 하니까 나름 참 이쁩니다. 오늘도 고기 좀 맛있게 구워 가지고 먹으면서 밤을 또 지새도록 하겠습니다. 이제 일곱 시 넘어가네요. 아직까지는 해가 밝은 그런 시간이고 숯불 켜가지고 어, 고기 일단 한 판 굽고 회하고 먹으면서 불멍을 즐기고 있습니다. 제주 흑돼지가 진짜 맛있네요. 제주 흑돼지를 샀는데 웃긴 게 털도 있어요. 털도 박혀 있고 그런데 먹으면 또 맛이 있고 그러네요. 이렇게 텐트 이렇게 친 상태에서 또 레이 이브이와 이렇게 또 보내는 제주도의 또 밤이 또 재미가 있고 즐겁네요. 불멍 계속 해가면서 시간을 보내보도록 하겠습니다. 요 상태에서 하늘을 쭉 보니까 저기 초승달이 떠 있네요. 밤 되니까 레이 이브이가 조금 더 운치 있게 이렇게 좀 세팅이 된 모습이 보여집니다. 그리고 가족들 앉아서 먹는 모습과 이 제주도의 또 이 저 노을 모습, 하, 저게 또 예술이죠. 오월달이긴 하지만 이렇게 불멍을 하고 있는 게 좀 밤 되면은 쌀쌀하기 때문에 이게 참 좋은 것 같습니다. 진짜 불멍이라는 게 불을 보고 있으면 멍해진다는 뜻이 그대로인 것 같아요. 불멍 한 두 시간째 <laughs> 하고 있는데, 아, 역시 좋네요. 불멍이라는 게 이렇게 멍하니 보고 있으니까 참 좋은 것 같습니다. 특히나 우리 또 레이EV 제주도 와서 돌아다니고 할 때는 일단 스트레스 없고 조용하고 그런 부분들은 너무 좋은 것 같아요. 다음에도 중장거리용으로 생각하고 할 때는 조금은 좀 거리가 있는 전기차를 선택을 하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. 물론 뭐 충전을 하고 이런 여러 가지 불편을 생각을 할 수 있는 부분들도 있지만 지금으로서는 굉장히 좀 만족하고 있지 않나 이렇게 생각이 드네요. 불멍도 하고 또 차를 보면서 맛있는 음식도 먹고 식구들하고 이런 시간을 보낸 그 자체가 좀 행복한 게 아닌가 싶습니다. 제주도로 오실 때는 내가 타고 있는 차로 움직이는 것도 좋은 여행의 방법이 아닌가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. 제주도 일정을 이제 마치고 레이 이브이를 배에 실으러 제주항을 가고 있습니다. 오늘은 올 때하고는 다르게 목포항으로 들어가는 게 아니라 진도항으로 표를 끊었어요. 진도항이 어, 목포항보다 두 시간 반 정도가 더 빠르기 때문에 빨리 도착을 해서 차로 이동을 좀 더 하려고 그렇게 지금 일정을 잡았고요. 여기가 제주항 연안 여객 터미널입니다. 아, 저건가 보다. 산타모니카. 뒤로 서야 돼요? 우리가 앞으로 왔네요. 가로 <laughs> 새치기를 할 뻔했습니다. 아, 여기 이제 가는 차들 쭉 이렇게 서 있고, 배가 목포에서 왔던 배보다는 작네. 좀 빠르게 달리는 배라서 그런 것 같습니다. 아, 여기 들어가면서 차량 점검도 좀 하면서 그렇게 하네요.
네, 진도 가실 거죠?
네네.
네. 네, 저기 앞에 분 안내 받으십시오.
감사합니다. 네.
왜 진도 가실 거예요?
네. 네.
먼저 가시고 터미널 이동하실 때 신분증 꼭 챙겨서 이동해 주세요.
아, 신분증요? 네네.
가실 때 신분증 꼭 챙겨서 가셔야 돼요.
네.
자, 들어가세요.
조금 의심되는 차량들은 꼼꼼히 보고 레이는 보더니 그냥 가라고 합니다. 배는 목포에서 왔을 때보다는 훨씬 좀 작게 보이고요. 좀 촘촘히 선적을 하네요. 여기는 들어가는 순서대로 아마 출차도 되는 것 같은데 들어가면서 이제 돌아서 아마 선적이 되는 것 같습니다. 이제 차량을 이제 결박을 시키고 저는 이제 내리겠습니다. 선박에 차를 싣고 다시 밖으로 나와 가지고 여기 산타모니카 배를 또 타야 됩니다. 이거는 조금 좀 번거롭네요. 목포에서 올 때는 그냥 배로 바로 올라갔는데 얘는 또 조금 걸어 나와야 되네요. 음, 여기가 여객선 터미널 아닙니다.
산타모니카 배가 이렇게 있네요. 아, 얘는 좀 빠르게 생겼습니다. 목포에서 올 때 탔던 배하고는 그거는 좀 유람선 스타일인데 요거는 쾌속선 스타일이네요. 밑에가 비어있네.
자, 승선권의 좌석 번호랑 등급들 확인하시죠.
네. 홍도 갈 때 배랑 비슷한 것 같아요. 이렇게 의자가 있어가지고 이코노미 사이에 이렇게 번호가 다 붙어있네. 여기 이제 쾌속선이니까 한 시간 반 만에 가니까 고정 끈들이 있어가지고 조심해서 타야 되겠네요. 여기 레이 타러 왔습니다. 배에서 내렸습니다. 목포에서 올 때보다는 배가 좀 작아서 조금 빨리빨리 움직이네요. 집까지 거리가 오백삼십팔 킬로미터네요. 백삼십사 킬로미터를 갈 수 있는데 지금은 전라남도 정도를 벗어날 수 있는 그것밖에 안 되네. <laughs> 아, 그것밖에 안 되네요. 그래서 가다가 충전을 이제 몇 군데 하라고 이 내비에서 충전소까지 지금 안내를 해준 상태입니다. 오백삼십팔 킬로미터를 가면서 충전을 몇 번 하면서 몇 시간 만에 더 도착을 하는지, 지금 한 시 십 분이니까 출발을 해보겠습니다. 아, 근데 밥은 먹고 가야 되잖아. 드디어 도착을 했습니다. 지금 시간이 열 시 십팔 분이고 육십사 킬로미터를 갈 수 있는 거리가 지금 남아있네요. 이십육 퍼센트 정도 이제 남아있는 게 되고, 제가 생각할 때는 레이 이브이로 여행을 다니실 것 같으면은 한 이백 킬로미터 안으로서의 이런 코스를 잡아서 숙소를 잡고 완충을 시키고, 또 그 다음날 또 이백 킬로미터 충분히 다니고 숙소를 잡고 완충을 시키고, 이런 식으로 완속으로 충전을 하는 게 레이 이브이를 가장 잘 효율적으로 탈 수 있는 부분이 아닌가 이렇게 생각이 드네요. 장거리 뛰면서 레이 이브이는 또 어떤 성능을 보여주는지에 대한 거, 주행 성능이라든지 이런 부분들은 굉장히 만족하고 좋은 차이면은 분명한데, 주행 거리에 대한 불만이 다섯 시간 만에 올 수 있는 거리를 한 시간 반에서 두 시간이 더 소비가 됐다, 이렇게 판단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러면은 또 다음에 레이 이브이로 함께 할 수 있는 그런 컨텐츠 또 많이 준비해서 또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유바!